보면 what, what is unusual은 특이한 거거든. 특이한 것은 특이한 about이 앞에 꾸며줘. 어 about journalism이니까 저널리즘에 관해 특이한 점은 as a profession 직업으로서 특이한 점은 what부터 profession까지가 다 주어인데 what절이 주어인 거야. 문장이 주어면 단수 취급하잖아. 그래서 동사 is 잘 온 거고. 답이 일 번. Its lack of independence. 독립의 부족이다. 독립성이 부족하대. 저널리즘은. In theory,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practitioner, 전문직 종사자들. 이론적으로 전문직 종사자들은 in the classic profession, 어, 고전적인 profession, 전문직에 종사하는 전문직 종사자들은 뭐와 같은 like가 앞에 꾸며주는 전치사. 일단은 그 medicine, 의학이나 또는 clergy, 성직자와 같은 얘네들은 contain 동사 포함해 the means 수단을 of production 생산 수단을 가지고 있으므로 in their head 그들의 머리에 and hand 손에 and 그리고 therefore 그러므로 연결사 네모하고 do not have to, do not have to, don't have to 이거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걔네들은 work for a company 회사나 또는 그리고 employer 고용주를 위해 일할 필요가 없다. 뭔 소리냐면 전문직 있잖아. 막 뭐 변호사, 사자직업, 변호사, 세계, 회무사, 뭐 회계사, 의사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런 전문적인 고유 영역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월급쟁이로 살 필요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냥 자기 능력 펼치면서 사업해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company 회사나 이제 employer 고용주가 없는 거지. 물론 뭐 로펌 이런 데는 있지만 같이 하려고 그런 거잖아. 그것도. 그 안에서는 다 개인이잖아. 그 다음에 they 그들은 그러니까 전문직이라는 게 내 일을 내가 전문직이면 내 일을 남이 해줄 수 없는 거야. 나만 할 수 있는 거지. 내 전문성. can 동사. 그들은 draw A from B. A를 B로부터 draw 끌어내다. 그들은 그들의 income 소득을 수입을 directly 직접 끌어낼 수 있어. 직접 내가 그냥 나 아무 회사 다 잘려도 그냥 시골에 가서 병원 차리면 딱 되는 거잖아. From their client 그들의 고객이나 또는 patient 환자로부터. Because 때문에 the professional 전문직 종사자들이 hold knowledge 지식을 보유하다. hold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끊어주고 moreover 게다가 연결사 네모하고 their 그들의 고객들은 당연히 dependent 의존하지.
On them 그들한테. 우리 막 암 걸렸어. 혼자 치료할 수 있어? 아니지. 의존해야 돼. 그 다음에 저널리스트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완전 끝까지. At will까지 그 문장. 길어. 이거 서술형 대비. 그러니까 서술형 안 나오면 저거 어법으로 보면 돼. 저널리스트들은, 언론인들은 주어 hold knowledge 지식을 보유하고는 있어. 언론인들도 기자들도 대체를 못해. 얘네들만의 고유성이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 뭔 내용이냐면 겁나 쉬운 건데 전문직 그 의사, 변호사 막 이런 사람들처럼 기자들도 고유의 영역이 있긴 하지. 근데 얘네들은 혼자 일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우리 혼자 누가 슬원이가 기자야? 혼자 뭔가 방송국 차려. 누가 봐? 안 보지. 너는 어쩔 수 없이 전문성이 있지만은 에스비에스 이런 데 들어가야 누가 보는 거잖아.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나 is not 이것은 어, theoretical 이론적이진 않다. 이론적으로는 혼자 차릴 수 있어야지 당연히. 사장 없어야 되고. In nature 본질적으로. 세미콜론. 즉 뭔 소리냐면 one 어떤 사람은 might argue 주장할지도 몰라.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반전까지. That public 대중들이 대중이 depend on 의존한다. 저널리스트 그 언론인들에게 의존한다고 주장할지 모르지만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뭐랑 that부터 문장 반전까지가 앞에 way 꾸며주지. 환자들이 depend on 의존하는 것과 doctor 의사들한테 의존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대중이 언론인들에게 의존한다고 주장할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but in practice 실제로 어, 저널리스트들은 혼자 개인 사업자 낼 수 있어? 없지. 누가 봐. 혼자만 있으면. 기자들은 can serve the 그 대중들에게 serve 봉사하다. serve 봉사할 수 있으며 usually 보통 only by working 오직 일함으로써 for a news 뉴스 기관을 위해 일해야만 대중에게 봉사할 수 있으며 즉 내가 뉴스 기관 에스비에스 이런 데에 취직을 해야만이 대중들한테 나타날 수 있는 거지. 그다음에 working for a news organization 했고 반전 다음에 which 계속적 용법. 근데 그게 뭐냐면 뭔 소리냐면 can be, 어 can 그거는 fire 해고하다. 해고할 수 있어. 그녀 또는 그를 at will은 마음대로.
해고할 수 있다는 말이다. 또 잘리기도 해. 저널리스트들 주어. 이 사람들의 income 수입은 depend not on 의존하는 게 아니라 public 대중이 아닌, 대중이 돈 주는 게 아니라 but 누가 줘? The employing 그 고용한 뉴스 기관이 주는 거지, 기자들한테. from 다음에 which 근데 그거는 종종 derive 얻는다. 그러면 그 SBS, KBS 이런 데는 어떻게 유지가 되냐? 광고, 광고료로 하는 거지. The large majority 대부분, 대부분을 누가 줘? Its 대부분의 그것의 그래 revenue 수익의 대부분을 from advertiser 광고주들로부터. 광고로 버는 거야, 걔네들. 우리 뉴스 돈 딱 따로 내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근데 보면 광고 효과가 나니까 광고비로 퉁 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정리해서 카톡 보내놓을게. 언론인. 아, 에어드롭도 빨리 가지 않냐? 그지? 언론인 소득은? 아, 내가 그거 공유 앨범에 만들어 놓고 넣어놓을게. 공유 앨범 하나 있지 이미.
네.
거기다 넣어놓을게. 이 시험 범위가 여기밖에 없어.